롯데홈쇼핑으로부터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됐습니다.
네, 또 국군 사이버사령부 여론 조작 의혹으로 구속됐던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은 구속 적부심에서 석방이 결정돼서 풀려났습니다. 검찰 수사에 차질이 불가피해 보이는데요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자, 장민성 기자. 네, 전 전 수석의 기각에 대해서 법원의 사유가 뭐였나요?
네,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에 대한 구속영장이 오늘 새벽 기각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강부영 영장전담 판사는 범행 관여 여부와 범위에 관해 다툴 여지가 있다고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. 검찰은 전 전 수석이 측근들을 동원해 한국 e스포츠협회를 사실상 사유화하면서 롯데홈쇼핑 측으로부터 뇌물을 받아 그중 일부를 빼돌리는데 적극 관여했다고 봤지만 법원은 전 전 수석의 개입 여부가 구속할 정도로 소명됐다고 보긴 어렵다고 판단한 겁니다. 검찰은 법원 결정 사십 분 뒤에 기각 사유를 납득하기 어렵다며 보강 수사를 한 뒤 구속영장 재청구 여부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냈습니다. 한편 이명박 정부 시절 국군 사이버사령부 여론조작 활동에 개입한 혐의로 구속됐던 임관빈 전 국방부 정책실장은 어젯밤 석방됐습니다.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오십일 부는 임 전 실장의 구속 적부심사에서 일부 혐의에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천만 원의 보증금 납입을 조건으로 석방을 결정했습니다. 김관진 전 국방장관에 이어 임 전 실장까지 구속 적부심을 통해 풀려나면서 이명박 정부 청와대 윗선으로 향하려던 검찰 수사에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